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암기 과목 외우게 되면 손으로 써가면서 외우잖아요. 손으로 써가면서 외워야지 그 암기 과목, 그 영어 단어 그런 것들이 잘 외워집니다. 입으로 중얼거리고 손으로 써가면서 머리로 자꾸 이제 각인시키려고 노력하잖아요. 우리가 암기를 한다고 하는 건 단순히 머리로만 외우는 게 아니에요. 머리로만 외우는 게 아니라 몸으로 외우는 거죠. 손으로도 외우고 입으로도 외우고. 근데 배우가 이제 대사를 외울 때 그럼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될까요? 단순하게 눈으로만 외우려고 그러면 안 되고 내가 입으로도 외우고 그리고 몸으로도 외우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사를 외우려고 하면 그게 이제 육화가 되고 몸에 익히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대사를 외우려면 여러분들이 조그맣게 중얼거리는 것보다 가급적 큰 소리로 외우면 여러분들이 빨리 대사를 외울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대사를 외울 때 그 대사의 문장, 단어 이것들을 외우는 게 아니에요. 그 전체적인 맥락, 어떤 흐름, 이 인물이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, 어떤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, 누구한테 말을 하는지, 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아는 상태에서 내가 어떤 내용의 말을 왜 어떤 흐름으로 한다. 그래서 어디에서 문단을 나누고 흐름이 어떻게 되고 그래서 그 문단에서 내가 어떤 동작을 하고 그 문장에서 내가 어떤 동작을 하고, 즉 문장과 문단에서 내가 어떤 손동작을 하거나 내가 아니면 어떤 움직임을 하거나 앉았다가 일어서거나 일어섰다 앉거나 이런 어떤 동작과 함께 이 문장들을 외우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게 그리고 빠르게 몸에 배게끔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사를 신체적으로 외우지 않으면 대사를 외우는데 되게 오래 걸리고요. 그리고 외웠다고 해도 누군가 앞에서 발표를 할 때 그 대사가 다 날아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. 하다못해 그런 거잖아요. 제가 좀 아까 대사를 외울 때 조그맣게 중얼거리는 것보다 큰 소리로 외우는 게 몸에 빨리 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왜 작은 소리로 하는 것보다 큰 소리로 하는 게 몸에 빨리 배느냐. 여러분들이 작은 소리로 대사를 외우면 입을 조금 움직이죠. 네가 내 채 뛰는 건 내 새끼를 대면 날 죽이겠다는 얘기야. 너 내가 얼마를 죽여. 이렇게 조그맣게밖에 안 움직이잖아요. 근데 내가 소리를 좀 더 크게 내면 입술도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아래턱도 크게 움직이고 구강 안쪽도 활짝 열리고 내 몸의 진동도 더 크니까 그런 식으로 외워지는 대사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몸에 익히고 나서 잘 안 까먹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대사를 외웠을 때 내가 몸에 각인시킨다, 근육에 각인시킨다, 몸에 새긴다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대사를 몸에 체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대사를 머리로 외운다라고 하는 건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고요. 몸에 새긴 경우는 그렇게 화이트헤드가 될 확률이 현격히 적어진다라고 하는 거죠.